플리거 시계는 제2차 세계대전 중 독일 공군을 위해 제작된 항공시계로 실용성과 가독성이 최우선시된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큰 케이스, 명확한 숫자와 눈금, 그리고 야광 처리된 hands와 인덱스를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전통적으로 플리거 시계는 55mm의 대형 케이스를 사용하며 간결하고 명확한 다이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리거 시계의 다이얼 디자인은 A타입과 B타입으로 나뉘며 A타입은 12시 방향에 삼각형이 위치한 전통적인 디자인이고 B타입은 5분 단위로 표시된 외부원과 중앙의 시각 표시가 특징입니다. 오늘은 제한된 가격대에서 플리거 디자인을 충실히 따르는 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더 타임 트래블러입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는 롤랜드의 플리거 시계입니다. 플리거 시계는 원래 비행 업무 종사자를 위해 만들어졌으나 뛰어난 가독성과 실용성 그리고 굵직한 디자인 덕분에 시계 애호가들 사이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플리거 시계에 입문할 예정이라면 유서 깊은 독일 브랜드로 바로 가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플리거 시계의 디자인을 실제로도 좋아하는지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큰 비용을 들이기보다는 플리거 디자인을 충실히 따르는 저렴한 대체제를 먼저 선택하고 경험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이 시계는 오리지널과 같이 55mm의 대형 케이스 직경은 아니지만 고음 bead blast 처리된 42mm 크기의 케이스를 채택하였으며 50mm의 lug to lug 길이와 두껍지 않은 11mm의 케이스 두께를 자랑합니다. 베젤은 아래로 경사져 있으며 선명한 각을 갖고 있어 플리거 특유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 시계는 1940년대 등장했던 독일 플리거 디자인의 현대적 해석을 충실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플리거는 독일어로 관측용 시계를 의미하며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공군이 사용했던 시계로 독일 국가항공부의 규정에 따라 제작되었습니다. 이 시계의 측면에는 FL23383이라는 독일 항공관리국의 비행관측 고유분류번호가 각인되어 있어 오리지널 감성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플리거 시계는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로 나뉩니다. A타입은 아라비아 숫자 시간 인덱스를 큼지막하게 배치한 심플하고 미니멀한 다이얼이 특징이며 B타입은 분단위를 강조한 외부원과 시단위를 안쪽 내부원에 배치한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시계는 B타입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항법 장치로서 시간을 초단위로 측정해야 하는 항법사들의 필요성을 반영한 것입니다. 또한 도구로서의 시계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브랜드의 네이밍이나 기타 불필요한 정보는 생략하고 플리거 시계 본연의 다이얼 디자인을 유지했습니다. 아라비아 인덱스의 인쇄 상태는 우수하며 hands는 macro shot으로 봤을 때 약간의 흠집이 보이지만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Hands는 원조의 느낌을 살려 시침은 hour track에, 분침은 minute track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무반사 코팅 처리된 flat한 사파이어 glass는 투과율을 높여줍니다. 이 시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다이얼 전체가 빛나는 plume 다이얼입니다. 다이얼 전체가 야광 도료로 도포되어 있어 저조도 환경에서도 가독성이 뛰어나며 야광의 지속력도 제법 오래갑니다. 이 변주는 이 모델만의 독특한 매력 포인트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이아몬드 형태의 큼지막한 크라운은 그립감이 우수하며 스크류 타입으로 채택되어 있어 10기압의 방수 성능을 충실히 이행할 수 있다는 신뢰감을 줍니다. Lug의 폭은 22mm로 스트랩 교체가 용이하며 플리거 오리지널 디자인을 그대로 재현한 직선 형태의 lug를 채택하였습니다. 직선형 lug는 lug to lug의 길이를 더욱 길게 느끼게 하지만 lug의 얇은 두께로 인해 오리지널 플리거 디자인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랩은 리벳이 박힌 brown leather strap으로 두툼한 두께감과 oiling 처리된 겉면이 특징입니다. 다만 처음에는 착용 시 빳빳할 수 있지만 사용하면서 길들여지면 충분히 착용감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Case back은 원조를 모방한 각인이 처리된 스크류 타입의 solid case back을 채택했으며 디자인 타입과 movement, 방수 성능, 플리거의 고유 분류 번호가 각인되어 있어 오리지널 감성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Movement는 두 가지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타입 824의 카피 movement인 HKPT사의 PT5000과 셀리타 200이 있습니다. PT5000이 탑재된 모델의 경우 100불 중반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셀리타가 탑재된 모델의 경우 200불 중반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Movement의 안정성을 중요시 여긴다면 셀리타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지만 PT5000 movement도 충분히 검증된 movement로 시간당 진동수와 power reserve, 1호차 모두 셀리타와 유사하거나 동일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예산이 제한적이라면 PT5000 movement 선택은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 모델의 경우 HKPT사의 PT5000 movement를 탑재하고 있으며 시간당 28,800회의 진동수와 38시간의 power reserve를 자랑합니다. 공식 오차율은 플러스 마이너스 12초로 명시되어 있으며 제가 보유한 모델의 경우 1호차는 플러스 7초로 나타났습니다. PT5000 movement를 여러 번 경험한 저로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들의 경우 공식적인 오차율을 벗어난 시계는 없었다는 것을 개인적으로 안내드립니다. 이 movement에는 date indicator 기능이 있기 때문에 ghost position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포지션에서 날짜창이 돌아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실질적으로 시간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포지션까지 빼야 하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독일 제조 브랜드의 경우 가격대가 100만원에서 1000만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하지만 예산이 제한적이라면 합리적이고 저렴한 대체제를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롤랜드의 플리거 시계는 오리지널 플리거 디자인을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너무 충실한 나머지 그리고 중국에서 제조했다는 이유로 copycat이나 오마주라는 오명을 받을 수 있지만 이 디자인은 특정 브랜드가 소유하고 속한 것이 아닌 군납 목적으로 국가가 규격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오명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롤랜드의 플리거는 A타입과 B타입 그리고 오늘 리뷰한 B타입 plume 디자인 총 3가지 디자인 variation과 더불어 PT5000과 셀리타입의 두 가지 movement 옵션을 제공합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더 타임 트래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